이 자리에서 이렇게 간증을 하게 된 게 굉장히 죄송스럽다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듭니다. 이렇게 부담스러운 자리일 줄은 미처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목사님께서 음, 지정해 주셨을 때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일단 바로 순종하고 그날 저녁 때 기도하고 성령님의 은혜로 한번 간증록을 한번 써봤습니다. 어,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 은혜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것은 저희 잘남이나 거룩하게 변화된 것을 자랑함이 아니며 오직 성령님이 저에게 임하셔서 어떻게 일하시고 어떻게 삶을 변화시키셨는지를 간증하여 오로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삶 속에 말씀이 있기 전에도 늘 창조주 하나님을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었고 주일에는 교회를 나가 예배를 드렸고 삶 속에서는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주님의 공의를 두려워했고 주님의 심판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도덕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들은 나의 애씀과 나의 의지와 나만의 합리적인 판단 기준이었습니다. 언제나 타락한 세상과의 타협이 있었고 언제나 피곤한 육신과의 타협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나만의 기준으로 나의 편함에 맞춰 나를 합리화하기 위한 도구쯤으로 여기고 살았습니다. 돌이켜보건대 이십 년 방황의 삶 속에서 말씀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 없었고 이렇게 주님은 나에게 잊혀져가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기도는 예배 시간에 일 분의 참회 기도가 전부였고 그 일 분의 회개 기도 내용마저 매주 똑같았습니다. 늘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삶은 평탄했기에 일 분 회개 기도의 위력을 자만하며 역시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 라면서 우쭐댔던 모습을 지금 생각하면 주님께서 얼마나 가증스럽게 여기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저는 나만의 신앙, 나만의 하나님을 만들고 그냥 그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세상과의 타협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나만의 하나님은 나의 기준을 위해 계신 분이었고 나의 이런 불가항력적인 상황을 이해하시는 한없는 사랑과 용서를 주시는 분쯤으로 만들었고 나의 삶의 목적과 방향은 점점 세상 속에 빠져들고 끝없는 도덕적인 타락과 쾌락을 당연히 이해하시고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어리석은 믿음 속에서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찔림, 양심의 가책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사단에 잡힌 저의 인생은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상태였고 의지로 끊을 수도 멈출 수도 없는 이미 사단의 앞잡이가 되어 주변의 사람들이 이끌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어찌 그렇게 뻔뻔히 사단의 앞잡이 노릇을 하며 서슴없이 이끌었는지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 주님의 인내는 참으로 놀라우십니다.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더러워질 대로 더러워져서야 그제서야 엄청난 심판을 제게 쏟아 부으셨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심판이었습니다. 내 자신이 너무도 수치스럽고 지나온 행동들이 너무나 부끄러워 사랑하는 가족 앞에서 도저히 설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의 공포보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세상의 더러운 낙오자로 낙인 찍혀 살아갈 것이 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차라리 죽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으나 주님의 은혜로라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용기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죄를 낱낱이 고할 용기를 주셨고 그에 대한 대가를 감내하며 나를 찢어버리라는 용기도 주셨고 모든 상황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도 주셨습니다. 많은 인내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말씀으로 저를 이끌기 위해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타락했던 나의 더러움, 욕망, 음욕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너무나 큰 대가였지만 죄를 이기게 하기 위해서 택하신 주님의 방법임을 알기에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담배, 술, 게임과 같은 버리지 못한 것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주님은 감당할 시련을 주시기에 순차적으로 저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십육 년 팔월 여름 휴가 중 어느 날 아내와 아들이 십자가 캠프를 마치고 돌아와야 하기에 태우러 왔다가 드디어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였습니다. 이 말씀이 저에게는 엄청난 영혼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주님의 섭리는 너무나도 계획적이시고 합리적이시며 순차적이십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뒤 우연히 에스엔에스에 매일 올라와 있던 무심코 넘겨버렸던 아침밥 묵상을 너무도 우연히 클릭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의지는 전혀 없었고 일주일 전에 우연히 만났던 목사님의 이름이 있기에 그냥 한번 클릭했을 뿐인데 그때부터 성령님 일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 지속적으로 저를 감동시켰고 저도 모르게 말씀을 찾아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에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출퇴근 시간, 외근 이동 시간, 퇴근 후 하루에 대여섯 개의 강해를 듣고 또 듣고 말씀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인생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꿈에 나타나 주셨습니다.
얼굴 모습은 빛으로 빛났기 때문에 볼 수 없었지만 형체를 보고 예수님임을 직감했고 얼마나 기쁘게 예수님이라고 외쳤는지 모릅니다. 그것도 잠시 저를 어디론가 공간 이동하듯이 쑥 끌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곤 무게가 제법 나갈 것 같은 검은 차돌바위가 가득히 펼쳐진 끝도 보이지 않는 곳에 저를 내려놓고 가셨습니다. 꿈에서 깨고 아내에게 기뻐 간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듣고 있던 말씀이 불현듯 생각이 났는데 마태복음의 좋은 밭 비유였습니다. 그것도 돌밭 비유가 생각나면서 나의 믿음이 약함을 주께서 보여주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는 아무리 말씀 봐야 돌밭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서운함과 걱정이 그때부터 엄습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돌밭이란 환난과 핍박이 왔을 때 믿음을 저버리는 배신자인데. 그런데 우연이었을까요? 성령님의 길이었을까요? 분명 성령님의 인도하심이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며칠 후 이동복 목사님께서 꿈이 나타나셨고 저와 함께 예수님이 저를 데려다 나온 검은 차돌밭에 가셔서 그 무거운 차돌을, 엄청 무거운 그 차돌을 오른손으로 쓱 밀면서 하신 말씀이, 여길 보세요. 돌밭 아닙니다. 좋은 밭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가 작년 팔월 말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에 평안이 오기 시작했고 드디어 담배, 술, 게임을 완전히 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혼자만의 훈련 안 된 말씀 보기 생활이 일 개월쯤 지났을 때 성령님의 부르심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좋은밭교회 홀리맨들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이제 막 거룩한 생활을 시작한 저에게는 홀리맨들의 경건과 거룩은 너무 큰 도전이었습니다. 마치 인자를 보는 듯한 느낌? 홀리맨들과의 믿음 생활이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려는 주님의 거룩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말씀과 교제에 푹 빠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말씀 묵상 큐티, 하루도 거를 수 없을 정도로 삶의 전부가 되어버렸고 묵상을 통해 깨닫게 되는 나의 모습을 보며 한없이 부끄러워 죄인일 수밖에 없는 나이지만 주님의 사랑과 보혈로 구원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새롭게 변화돼야 할 것을 매일매일 다짐하고 담대히 세상과 싸워 승리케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말씀과 실제는 아직도 저에게 큰 괴리가 있었고 매일의 삶 속에 치여서 조금씩 나태해지는 것이 보여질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 보고 들은 것만으로 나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나의 오감을 통해 느껴지지 못했고 체험을 못했기 때문에 말씀이 나의 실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준비되었다는 듯이 성령님이 또 일하셨습니다.
이번 십자가 캠프를 통해 너무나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동안 보고 들었으나 실자가 되지 못했던 말씀이 드디어 실자가 되어 제게 임하여 주셨습니다. 오감을 통해 임재하심과 만지심을 느끼게 하셨고 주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깨닫는 게 무엇인지 처음으로 알게 하셨습니다. 먼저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신 말씀의 실제를 체험케 하셨고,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체험하고 나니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담대함과 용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믿는지, 믿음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 왜 세상에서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어야 하는지, 하늘 아버지의 저에 대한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을 깨닫게 되면서 세상에서의 짧은 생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의 상급을 쌓기 위한 주님의 은혜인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주님이 주신 산상수훈의 말씀을 되새기며 주님이 주신 새롭게 거듭난 삶을 말씀과 함께 감사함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말씀은 저에게 가족에 대한 구성원으로서 새로운 자리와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의 이끄심 속에 실제 삶에서 저에게 살아갈 용기와 전적인 용서를 준 것은 아내였습니다. 아내는 제 인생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이끌고 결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시작부터 지금까지 주말부부로 살아왔고 삶의 터전이 아내에게 있으니 저는 집안의 가장이 아닌 손님처럼 다녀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아내는 항상 말씀으로 준비했고 말씀으로 이끌었고 말씀 속에서 결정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저는 수동적이고 편한 삶을 살면서 인간적인 사랑만 주는 장자의 권한을 포기한 에서처럼 살아왔습니다. 아내에게 저는 그냥 속 안 썩이는 착한 남편이었고 말 잘 듣는 남편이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접할 기회를 주었지만 세상이 좋았던 저는 하는 둥 마는 둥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저를 포기한 듯 강요하지는 않았고 대신 아들은 말씀으로 훈육하고 말씀 묵상 큐티를 빠지지 않도록 훈련시켰습니다. 저의 자리는 그렇게 점점 옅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서로의 힘듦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말씀이 없는 저의 생각은 항상 싸움을 유발시켰고 저의 자리를 잃고 있다는 생각한 저는 악으로 발버둥치며 어떻게든 저의 의지대로 싸움을 마무리하려고 애썼고 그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아내가 짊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주님의 진노가 있었고 이를 계기로 아내는 엄청난 충격과 배신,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으나 아내는 말씀을 통해 추스렸고 엄청난 은혜를 저에게 쏟아 부어 주었습니다. 그런 아내를 주심에 얼마나 주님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생명의 은인 같은 아내였습니다. 말씀의 은혜는 이렇게 아내를 통해 저에게 전달이 되었고 결국 저도 말씀을 열고 아내와 같이 묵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사단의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말씀을 보기 시작하면서 아내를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눈에 들보는 깨닫지도 못하면서 아내의 티를 비판하고 있는 저의 모습, 그러면서 말씀을 가르치려고 했던 나의 모습이 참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아내는 저에 대한 용서가 결국은 자기에게 비판이 돼서 돌아오는 것에 힘들어했습니다. 말씀 일변차가 제일 무섭다고 하신 말씀이 실제에서 저에게 적용된 첫 예가 되어버렸습니다. 타인에게는 그렇지 않은데 왜 아내에게는 지, 지기 싫어하는지. 지금까지 삶 속에서 저희 자리가 없었던 것에 대한 치졸한 복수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실제로 경험하고 난 뒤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 주신 깨달음으로 낮은 자세로 배우려고 하고 아내를 존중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고, 서로 말씀의 깊이는 다르지만 매주 주일 저녁에 가족 묵상을 나누면서 온 가족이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깨달음을 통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돕는 배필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또 말씀을 통해 가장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도록 기도로 도와주는 아내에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저와 저희 가정을 이끄시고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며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